톡톡톡톡.
춤추자, 춤추자. 쿨쿨. 와, 여기 애기들 되게 많다.
자, 엄청 많네, 애기들. 가자. 일로 와. 손. 응. 이렇게 해서 줘보자. 토끼야.
<laughs> 토끼다.
토끼야. 토끼야, 안녕. 쟤도 왔다.
잘하네, 조이. 와, 조이가, 조이가 이거 주네?
우와.
먹이 주네, 조이가?
어, 걔 줄 거야, 하얀애? 오, 잘했어.
<laughs> 귀여워.
<laughs> 자, 토끼야.
아, 조이 잘한다.
<laughs> 또 줄 거야?
아, 이뻐.
오, 착하네.
아, 이뻐.
얘 줄 거야? 응, 그래. 오? 어, 소리는 안 나네.
아, 조이 고른 거 너무 귀여워.
지 같은 거 골랐어.
어.
그치? 돌! 조이가 좋아하는 돌. 어, 돌. 까! 고맙습니다. 조이야, 거기 주저앉지 말고 올라. 토끼야. 꺾어?
<laughs> 얘 웃어.
재밌어? 와. 자, 조이. 손. 와.
오, 조이 잘하는데?
아빠 신났죠?
조이 잘하는데?
줄까? 어? <laughs> 어, 조이 밥도 잘 주네.
아, 무서워.
알아, 먹어.
어, 얘도 먹네?
응?
또 놀리는 거야, 너? 화내 소가.
매.
조이야, 엄마가 양 밥 준대. 그거 어, 어디가? <laughs> 조이 소가 좋아? 조이야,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어, 그건 안 될 것 같아. 어.
웃고 있는 조이. 예. 짠. 맛있다. 버터 향이 딱 느껴지는.
어, 그러니까 아까 그냥 맡았을 때도 막 버터 향이 막 나던데.
응, 맛있는데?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
버터 향이 느껴져.
맛있다. 아까?
음. <laughs> 맛있어? 조이? 맛있어. 무서운데? 나 무서운데? 조이도 안 무섭니?
어, 네. 양. 저기 풀 먹는 거 보여? 아따. 안녕. 어디 가냐고 부르는 거야?
어머!
네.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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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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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ver, ever.
아, 여보 땀난다. 아빠를 애타게 찾아. 아.
자, 이제 마지막 이제 가기 전에 이제 소들 밥 많이 줘. 야, 소들 빠빠.
아빠 안녕. 이곳은 오월학교입니다.
어, 케이크 먹고 싶어.
어, 너무 이쁜데? 너무 이뻐. 진짜 잘 나왔어.
다 쏟았어? 다시 넣게? 맛있죠?
이거 먹어봐.
이거는 그냥 줄도 되겠다. 안, 안 맛도 안 나는데? 어. 야, 니들끼리 좀 놀아봐. 응?
같이 놀 때가 아닌가?
어? 반복이 시작됐다.
너 동생 조심해야 돼. 다치면 안 돼.
이놈 자식.
왜? 왜 삐졌어? 으짜, 으짜, 유찬이 없다.
어. 언제까지랑.
공룡이 나타났다. 공룡 무서워요.
어.
공룡이 나타났다.
와.
네.
이네 공주님이 오네.
누나다, 누나.
공주님이 오네.
누나.
해야지 누나.
누나. 누나 일로 와. 누나 일로 와요. 하하하하.
됐다.
됐어?
된 거 맞아?
이거 맞아, 나 못 찍은 것 같은데.